안녕하세요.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. 오늘은 이 광운대 후문 대로변에 위치한 S급 상가점포 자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정말 오랫동안 운영을 해왔던 이 신화불닭을 운영했던 이 점포 자리가 몇 년 만에 나왔는데요. 이곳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바로 광운대학교가 옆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이 광운대 후문으로 가는 라인이거든요. 사실 음식점 하는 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도로변 상황도 보면은 아주 뻥 뚫려 있어 가지고 사실 주변 환경도 굉장히 쾌적하고요. 또 여기 주변에 아파트 또 입지를 하고 있어서 주민들도 나와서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. 그리고 이 영타운이라는 건물 1층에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5층 건물이거든요. 여기 사는 임차 수요들도 나와서 뭐 저녁이나 오전 점심에 밥을 먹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기존에는 이런 불닭집을 했지만 2004년부터 했으니까 얼마나 오래됐습니까? 거의 한 20년 동안 하다가 업을 접으신 거예요. 지금 현재 무권리금으로 나와 있습니다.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2천에 100만 원입니다. 2천에 100만 원. 권리금은 이 주변 옆쪽도 보면 권리금을 주고 들어왔거든요. 그러니까 무권리로 현재 들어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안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데크가 있어서 이 데크를 활용하실 수 있어서 좋아요. 요즘에 이런 야장 느낌이 굉장히 또 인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데크는 조금 삭아서 이 수리를 좀 하셔야 돼요. 이 부분은 참고하시고요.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하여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. 일단 전용 면적은 임대인분께서 말씀해 주시길 약 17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전용 면적 느낌이 실제로 와서 한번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한 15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리고 위에 보면은 이렇게 냉난방기가 있는데 연식감이 있어서 이러한 부분은 또 컨셉에 맞게끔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바닥 타일이라든지 이런 컨디션은 준수합니다. 준수하고요. 그리고 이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이런 부분도 쫙 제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창업 비용이 모자라신 분들은 이거를 좀 화이트 톤으로 색칠을 해서 깔끔하게 하시거나 검은색 톤으로 하시거나 이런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간접 조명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살리실 부분은 살리시고 버리실 부분은 버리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. 그래도 이 우드톤의 이 디자인이 나쁘진 않거든요. 하지만 그 업에 따라서 이런 컨셉은 다 다르실 수 있으니까 자신의 컨셉에 맞게끔 변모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 쪽이죠. 주방 쪽에 여기 이제 주방 기구가 있었는데 지금 다 빼신 것 같고요. 저기 이제 보일러도 있네요. 보일러나 이런 부분도 이제 본인들이 우리 이제 점포주, 미래 점포주님께서 협의하여 가지고 신규로 갈든지 아니면은 점포주 건물주님과 협의를 하든지 그거는 제 공인중개사가 중간에서 잘 조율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 아무래도 이제 창문이 있어서 환기를 시킬 때 좀 좋을 것 같고요. 아무래도 기존의 음식점으로 하던 장소이기 때문에 기본 시설은 다 돼 있다. 여기서 내가 교체할 거는 교체하고 공사할 거는 공사하고 인테리어 부분적으로 바꿀 건 바꾸고 하시면서 운영한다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의 상태도 보면 화장실은 청소가 필요해 보입니다만 그렇게 막 이상할 정도로 지저분하지 않거든요. 이 밑에 이런 바닥 같은 거 닦으면 다 쾌적해지니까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화장실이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창문이랑 함께 인테리어를 해놓은 모습이 보이는데 이런 부분들은 뭐 아무래도 이제 교체를 원하시면 이제 하셔야겠죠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한 15평에서 7평대 이 광운대 후문 바로 가는 이 대로변에 위치하여 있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데요. 가격이 보증금 2천에 100만 원으로 그 가격도 메리트가 있고 관리비는 3만 원입니다. 무엇보다 좋은 것은 권리금이 없다는 거. 요즘에 사실 경기가 쉽지 않아서 이렇게 2004년부터 이 장사를 해오던 이런 자리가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실은 위기가 기회라는 이유는 이렇게 평소에 내가 권리금을 주고 들어갈 수 있었던 자리가 지금은 무권리로 나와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 좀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으시던 뭐 사장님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기가 막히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